자, 더빙팀 지복스에서 보내드리는 트릭컬 리바이브 더빙 방송입니다. 자, 메인 스토리를 더빙을 해보고 있고요. 챕터 1의 5번째 에피소드 탐험가 마리, 또 새로운 신캐가 등장합니다. 루스님.
어.
이상하군요.
뭐가 이상해?
아까부터 반란군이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근데 왜 불안해하는 거야? 좋은 거 아니야?
당장은 좋은데 뭐 쓸데없는 걱정이면 좋겠네요. 그나저나 여왕님이 찾으시는 다른 친구분은 어디 계신 거죠?
분명히 여기 근처에서 사는 친구인데 아마 난리가 나서 숨어있는 것 같아.
그래서 네 친구는 어떤 녀석이야?
말하자면 요정왕국 최고의 탐험가랄까?
그러고 보니 여기가 요정왕국이었군.
모험가라고 해야 하나? 모험가는 탐험가랑 무슨 차이지?
몰라! 최고의 탐험가?
여왕님, 설마...
나를 안 내기로 했잖아! 화낸다! 이마에 핏줄이 굵어지고 있어!
화 아직 안 냈어요?
왜 그러는 거야? 너도 아는 녀석이야?
자칭 요정왕국의 탐험가는 여왕님의 가출버디를 말하는 것이니까요.
가출?
있다! 마리!
뭐야 저거?
<laughs> 아이, 개웃기네 이거.
음, 음.
저게 요정왕국 최고의 탐험가?
귀엽다.
근데 이거 어차피 이 1화 초반에는 아마 에르핀이랑 아무튼 수녀랑 거의 말을 많이 해서 엑스트라는 여기서 하나하나씩 나오는 건 제가 맡을게요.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왕님.
마리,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설마 반란군 녀석들이 널 거기다 꽂아버린 거야?
아니, 그게 다락을 탐험하고 있었어요.
왜 다락을 탐험하는 거야?
지붕에 박힌 거랑 다락탐험이랑 무슨 상관이야?
괴물을 봐서 놀랐거든요.
뭔가 팝팀에픽 생각난다.
괴물? 무슨 괴물?
회색 털이 북슬북슬 나고 네 발 달린 꼬리 긴 괴물이요.
쥐인데?
고양이? 쥐?
쥐인디?
고양이? 쥐?
아무리 봐도 쥐인데?
마리, 너 쥐를 보고 도망치다 그런 거야? <laughs>
이거 무서운 걸 어떡해요?
요정 최고의 탐험가가 쥐를 무서워한다? 에르핀, 정말 도움이 되는 친구가 맞는 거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마리가 나랑 유적지에서 회수한 보물이랑 유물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내한테 걸렸을 때 책임 떠넘기기 참 좋은 친구지요.
아니
네, 확실히 많기는 하죠. 가출해서 돌아오실 때마다 여왕님의 낙서가 그려진 짱돌 같은 걸 무더기로 가져오셨으니까요.
그거 진짜 유물이라니까.
<laughs> 저기... 죄송한데 일단 꺼내주시면 안 될까요? 어제부터 여기 박혀있었더니 하반신에 감각이 없어서요.
반란군이 꺼내주지 않은 거야?
그냥 보고 지나가던데요? 힘없이 가만히 있었더니 지붕에 달린 장식인 줄 알았나 봐요.
에스르, 마리를 도와줘.
네, 제가요?
여왕 편을 들었으면 여왕 말을 들어야지. 뭐 마법 같은 거 쓰면 되잖아.
아, 알겠어요. 벌써부터 후회가 밀려오네.
뭐 하는 거야?
아!
모든 마법의 기초는 물리력!
마법 물리.
으아!
이건 마법 맞지?
에스르가 하는 거니까 마법일 거야.
복싱도 마법이겠다. 우당탕!
오.
마법 가로치고 물리. <laughs>
<laughs>
어? 올힘법사? <laughs>
그럴 수 있어.
올힘법사인가?
애슈르가 기합을 넣자 마리가 지붕에서 뽑혀나왔다.
감사해요. 아, 목이 빠지는 줄 알았지만 나오긴 했네요.
요정들은 완력도 보기보다 강한 것 같다.
마리 무사해서 다행이야. 너도 우리랑 같이 가자.
어디 가시는데요? 항상 저랑 짱 박혀서 마시멜로 구워 먹던 북쪽 동굴로 가시게요?
아, 거기가 가출 은신처였나요? 나중에 인부들을 불러서 동굴을 메워버려야겠군요.
아지트가 사라진다!
아니야. 은신처가 아니라 유적지라고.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마리라면 믿을 수 있어.
어,
네르가 내 위치를 보려고 고문해도 항상 잘 버텨줬단 말이야.
고문했다고?
<laughs> 여왕님의 상상력이 풍부하시다는 건 잘 알겠습니다.
아니야, 내가 봤어. 길거리에서 마리를 잡고 나랑 어디 갔었냐고 추궁했잖아.
그건 그냥 물어본 거 아니야?
그게 고문 아니야?
야, 너 고문 뜻이 뭔진 아니?
신문했다를 잘못 말한 거 아니니?
추궁했다?
추궁했다. 저씨 바보.
아닌 것 같은데.
고문은 정보를 캐내기 위한 행동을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반은 맞긴 한데.
그럼 반올림해서 그렇다고 치는 거야. 여자가 돼서 산수 능력이 이래서야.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반올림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 하...
여왕님이 좀 호들갑을 떠실 때가 많아요. 이해해주세요.
어? 어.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었구나. 뭐지? 이 안도감은.
아무튼 마리, 너도 이제 같은 편이야.
네? 무슨 편이요?
자세히 알 것 없어. 그냥 나랑 같이 다니면 되는 거야.
엘핀, 그래도 말은 제대로 하고 포섭해야지.
제대로 말하면 같은 편 거절할지도 모르잖아.
엘슈르한테는 다 설명해줬잖아.
엘스르는 빚이 많으니까 어차피 돈으로 해결하면 넘어올 거라고 생각했어.
뭐라고요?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 거야? 정말 너무하네.
여왕님, 여왕으로서의 채택 생각하세요.
하지만 다들 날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잖아. 자신 없다고. 왕관 쓰고서 내가 제대로 한 것도 없는 것 같고. <laughs> 지금 왕국이 불바다가 됐는데 이게 다 내 탓이라며. 그럼 누가 날 믿고 따라주는데. 나도 잘하고 싶었는데 일에 집중하기 힘든 걸 어떡해.
에르핀, 뻔뻔하게 행동하는 게 다 저런 속내가 있었던 건가? 에르핀, 아, 괜찮아. 원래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 지금부터 천천히 쌓아가면 되는 거야. 그래도 네가 잘못했다고 인식을 하고 있잖아? 그럼 이미 그걸로도 충분해.
고마워. 아,
에르핀의 대사겠죠?
그런데 사람이 뭐야? 그거에 신경 쓰여서 그 이후에 한 말은 흘려들었어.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사람이 뭐야?
에이, 예, 사람. 아, 그러니까.
소근소근 정말 다시 말을 하나 봐. 소근소근. 소근소근 한 번 했던 진지한 말 다시 하면 좀 추해지는데. 소근소근.
아, 지금부터 잘하면 된다는 소리야? <laughs> 아, 아무튼 그래서 마리? 우리는 반란군을 물리칠 생각이야.
왕국도 진정시키고 질서를 바로잡을 거예요. 바로 이 구원자님의 도움으로요.
구원자?
네, 세계수 교단의 교주가 되실 분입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교주라. 그거 정말 있는 직책이었어요?
좋아요. 저도 여왕님이랑 그렇게 가까이 지내고서 배신할 생각은 없어요.
과연?
아무리 모자라도 높은 직위에 친구가 있으면 나쁠 건 없죠.
아니,
<laughs>
저런.
꽤 빨리 수긍하네.
그럼요. 이래봬도 저 진짜 탐험가라고요. 모험을 하는 게 제 직업이거든요.
에르핀의 망상이 아니라 진짜 탐험가야?
망상 아니라고!
여왕님이랑 도망갈 때는 그냥 외딴 동굴에 가서 낮잠만 자지만 평소에는 진짜 탐험을 해요. 오래된 유적에서 유물도 찾고 잠긴 문을 다이너마이트로 터트리기도 하고.
아, 응? 뭘 터뜨려? 다이너마이트?
보통 그렇게 회수하면 유물이 반쯤 박살나지만 오히려 값어치가 더 올라간다고요. 빈티지 느낌이 더 강한다나나?
아니, 정말 회수한 유물이 있었다는 겁니까? 여왕님이 가져온 쓰레기 짱돌 말고?
네, 당연하죠. 제 직업이라니까요.
그럼 그 유물들은 어디 있죠?
아, 작물로 팔았죠. 왕궁 박물관에 기증하면 돈 안 주잖아요.
도굴꾼이잖아!
여왕님!
내가 판 것도 아닌데 왜 나한테 그래? 나 유물 얻으면 꼬박꼬박 궁전으로 가져다 놨잖아!
<laughs> 다음 이야기.
네. 방언제야.
아이고, 두야.
좋습니다.
내가 봤어.
다들 아주 그냥 난장판이야 그냥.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